선생님들, 새 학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자, 새 학기 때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게 뭐다? 목소리. 특히 신입 선생님이시라면 더더욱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 잘 들어주셔야 합니다. 처음에 잘못 소리를 내어서 목이 다치거나 성대 결절이 오기도 하는데요. 영원히 앞으로 남은 나의 인생의 목소리의 톤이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저도 한때는 꾀꼬리 같은 목소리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현재는 굉장히 허스키한 목소리를 가지고 있죠. 이게 제가 성대 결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처음에 수업을 시작하신다면 항상 이걸 잊지 마세요. 일 번, 아이들에게 큰 소리를 내지 않아도 된다. 이 번, 저음을 많이 많이 사용한다. 삼 번, 아이들에게 집중을 요구할 때는 말보다는 class chant or 아이들과 함께 제스처를 만들어서 집중할 수 있도록, 수업에 참여할 수 있도록 유도한다. 이 세 가지 절대 잊으시면 안 돼요.